Today's lesson, I hate you said 14 time comparison 할 거예요. Combo set의 comparison 아시죠? Comparison 전략 얘기할 수 있을까요? What is the very first thing we must do? Main point. Pure 아니면 only present tense로 가는 거죠. 절대 past tense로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다음 스텝이 뭡니까? Past 맞습니다. Easy breezy. After past, what is it? Present. Good. 과거로 가고 그 다음에 현재로 다시 돌아오고 conclusion. 이게 우리의 comparison 전략입니다. I hate you said time comparison은 똑같아요. 전략으로는 똑같은데 왜 어려운가요? 그 이유가 하나예요. 한 컨디션이 있습니다. 그 조건이 뭘까요? Let's take a look at the question. 그 다음에 깨달은 게 있을 겁니다. Homes have changed a lot over the years. How were they 5 to 10 years ago and how are they now? What are some characteristics of these homes? There's something different here. I hate you said 14 is always about society. It's always about people. It's not directly about you. Society에 대해서 그냥 한국 사람들 자체로 거의 물어보는 거죠. And that is why it's a little bit harder. 왜냐면은 comparison, combo set에서 보면은 많이 이렇게 안 물어봅니다. 어떻게 물어봐요? What is your home like now? What was your home 5 to 10 years ago? How is it different from your current home now? 그냥 본인에 대해서 바로 물어보는 케이스가 훨씬 많거든요. And that is why I hate you said 14 slightly more difficult. 하지만 우리 이거를 아시다면 갑자기 쉬워질 수 있어요. 왜냐면 여기서도 우리 전략이 있거든요. 그리고 오픽에서는 이제 여섯 난이도 이렇게 선택할 수 있죠. 우리는 어떤 난이도를 선택해야 됩니까? 6, 6 맞습니다. 6, 6을 선택해야 돼요. 처음에 제일 어려운 거를 선택하고 중간에 또 물어보죠. 더 쉽게 가고 싶니? 똑같이 가고 싶니? 더 어렵게 가고 싶니? 똑같이 가고 싶다. 이렇게 선택하는 게 추천입니다. 6, 6입니다. 그 난이도 자체 번호로 안 보여줘요. 그냥 리스트만 있거든요. 샘플가 있어가지고 약간 들을 수 있어요. 들으면서 이게 나의 실력 비슷하다 이렇게 이제 선택해야 되는데 그거 다 무시해야 됩니다. 그냥 제일 어려운 거로 6으로 하는 게 좋아요. It's very very important. 6을 선택 안 하면은 여러분들이 그 귀한 피 and 땀 흘린 번 돈을 쓰레기통에 버리는 겁니다. You are throwing away 8만 4천 loans is going right to the trash can, giving yourself less chance to get a high mark. 6을 선택 안 하면은 어려운 질문들이 안 나옵니다. 어려운 질문들이 안 나오면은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확률이 확 떨어져요. 4, 4를 선택하잖아요. 외국인도 AL 불가능합니다. 그러면은 왜 낮은 난이도를 선택합니까? 난이도는 본인의 실력이 아니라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확률입니다. 이거를 깨달아야 됩니다. 심지어 4, 4, 5, 5, 6, 6 제가 experiment 많이 해봤는데 질문들이 다 비슷해. 그러면 굳이 왜 더 낮은 난이도를 선택합니까? 그냥 6, 6 하세요. 오늘 I hate you set 14 하잖아요. 그리고 여기서는 people 관련된 질문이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6, 6을 선택하면은 combo set에도 comparison 질문들이 people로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난이도가 살짝 높아질 수 있지만 질문 자체가 전략을 정확하게 알면은 사실 상관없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이제 people에 대해서 얘기하잖아요. 오픽노잼 무료 영상들 people에 대해서 얘기할 때 그냥 바로 나, me로 컨트롤을 해라 이렇게 많이 얘기합니다. 근데 이제 요즘에 채점자들이 조금 더 까다로워졌어요. 그리고 new 채점자들이 많이 hiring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채점자다, 첫날이야. 그러면은 첫날이니까 더 꼼꼼히 할까요? 특히 첫날 분들은 꼼꼼히 합니다. They are more strict. 그러니까 요즘에 AL 아니면 even IH 받는 게 좀 어려워졌습니다. 3년 전에 AL을 받는데 요즘에는 막 IH 아니면 less than IH. 무료 영상들은 이렇게 컨트롤 해라 그러는데 올해는 좀 바꿔야 됩니다. 좀 조절을 했어요. People이 people입니다. <laughs> Okay? People are people. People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Not you, but about the people. 요즘에는 집들이 비싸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되게 싫어한다. Take a look here. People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고 people에 대한 감정으로 얘기합니다. People 단어 쓰고 we 쓰고 us 쓰고 이런 단어들을 많이 써야 돼요. 그 다음에 살짝 살짝 나에 대해서는 얘기할 수 있죠. 다시 people로 돌아와야 됩니다. People, 나, people 이런 느낌입니다. 혹시 이 전략 약간 비슷한 걸 공부해봤습니까? People, 나, people 해봤죠? Description 아니면 habit, quick comparison strategy를 할 때 past로 살짝 가고 다시 present로 돌아오잖아요. 여기서도 약간 비슷한 느낌입니다. People로 관련된 질문이라면은 people로 얘기하세요. 무료 영상들에 왜 people을 나로 가라고 얘기했습니까? 감정 맞습니다. 이 컨트롤이 감정 보여주는 게 훨씬 쉽죠. 나의 감정을 보여주는 게 더 쉽습니다. 근데 이제 요즘에는 조금 더 까다로워졌으니까 전략을 조금 조절할 수밖에 없어요. People의 감정 보여주는 거 조금 더 어렵지만 그래도 우리 노력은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한테 영어 회화로서도 좀 더 좋긴 좋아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IH 학생들이 절대 왜 AL을 못 받냐? 왜? 나의 감정만 보여주니까. AL 학생들은 다른 친구들의 family의 다른 사람의 감정까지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서 카페를 갔어요. 친구하고. 나도 이 커피를 되게 맛있게 생각했는데 친구랑 별로 생각했다. 친구 감정까지 보여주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 AR 학생들은 그거를 잘합니다. IH 학생들은 그거를 잘 못해요. 처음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나중에 익숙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하고 1대1 하고 싶다면 손 해주세요.
Homes have changed a lot over the years. How were they 5 to 10 years ago and how are they now? What are some characteristics of these homes? Main point만 한국말로 할 수 있을까요?
네.
Now the question is 5 to 10 years ago, but we can make a little white lie.
음.
10 years ago, a lot of Koreans, they lived in houses because they're bigger and whatever, blah, blah, blah. But these days, a lot of people, they like apartments because blah, blah, blah.
옛날에는 조금 더 약간 사람들이 그냥 집에서 많이 살았는데 지금은 이제 학교나 아니면 편리성 때문에 아파트에서도 많이 사는.
Stop! Stop. Let's take a look at the comparison 전략. 우리는 여기 지금 옛날에는로 먼저 시작했습니다. 근데 comparison 전략은 뭡니까? 그렇죠. Present first.
Oh, I 현재는 많은 사람들이 아파트에서 살고 있지만은 옛날에는 어,
Let's try that again. Go ahead. Stop! 지금 옛날으로 바로 갔어요. 근데 우리 main point 끝났을까요? 안 끝났을까요? 감정이 없었고 왜 그 감정을 느꼈는지가 없었습니다.
어, 감, 음,
사람들이 요즘에 아파트에 산다. 그게 좋은가요? 나쁜가요? 그리고 왜 그렇게 느끼는지 그거를 다 add를 해야 됩니다.
어, 현재는 많은 사람들이 아파트에 살고 있어요. 왜냐면은 많이 편리하기 때문에 편리한 게 많아서 사람들이 선호해요.
그렇죠? Prefer도 어느 정도 감정이죠. 그리고 그 이유는 편한 게 많으니까.
음,
자, 그게 main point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past로 가는 거예요. past 갈 때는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요? Main point에 얘기한 거를 contrast를 보여줘야 됩니다. 선호한 게 편리한 것들이 많았죠. Present 에는.
네.
그러면 예전에는 어떻게 그 opposite를 보여줄 수 있을까요? 예전에는 사람들이 집, 하우스에서 많이 살았다. 거기 살았으니까 불편한 게 많았다.
음, 음,
사람들이 많이 싫어했다. 그러니까 요즘에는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많이 아파트에 사는 경우가 많아졌지.
음. Oh,
Organization이 되게 깔끔하고 그 다음에 이제 conclusion으로 가는 거예요. Can you answer this in English now?
okay. They say lots of people live in apartment because I mean, lots of people prefer to live apartment because there's lots of convenience. But back in the days, like 10 years ago, they live in just house, not apartment. But like living in a house is not that convenient. So they don't like live there. So now they're moved to apartment and they're <laughs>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
Stop, stop. Very good. Good job here. I want you to really focus on this. Adjective. 형용사. 맞습니다. Adjective를 contrast 두 번이나 보여줘야 됩니다. 만약에 MP가 happy다. 그러면 past에서는 어떻게 얘기해야 됩니까? Sad. Opposite를 보여줄 수 있으면 contrast가 number one이 됩니다. 이렇게. 그쵸? 자, 그러면 우리 present로 다시 돌아와요. 다시 happy를 보여주는 거죠. 아니면 살짝 비슷한 단어들 beaming, 뭐 whatever 이런 거 하고 conclusion으로 가는 겁니다. Contrast number two 이렇게 되는 거야.
이 adjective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사람이 지금 어떻게 느끼는지, 예전에도 어떻게 느꼈는지, 좋아 안 좋아, 요즘에 좋아 안 좋아. 이거를 그냥 간단히 보여주면은 대답 quality가 진짜 고퀄이 됩니다. 우리 한 번 더 이거를 들어봅시다. Here we go.
Say lots of people live in apartment because
Lots of people live in apartments these days. 이렇게 뭐 추가할 수 있겠죠. 감정이 없습니다. 감정이 뭘까요? 감정이 adjective입니다. 대부분 adjective예요. 형용사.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들어보세요.
I mean lots of people prefer to live apartment because there's lots of convenience.
여기 adjective가 뭡니까? Prefer를 사용했습니다. They prefer to live there. 자, 그러면 이유까지 알려주세요. Prefer의 이유 is very convenient. 아니면 there's lots of convenient things in an apartment complex. 자, 사람들이 apartment를 산다. 그거를 prefer를 한다. 왜냐면은 convenient한 것들이 많으니까. 그 다음에 past로 가면 어떻게 대답했습니까?
Back in the days, like 10 years ago,
I love this. So she goes back in the days, and then she goes like, like, like. 이게 놀랍게 전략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너무 못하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것 때문에 사람같이 느꼈습니다. 이 like filler 있잖아요. 너무 좋습니다. 나는 스크립트가 없다 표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Like 10 years ago. 이게 왜 좋아요? 질문 안에 5 to 10 years ago 이렇게 물어봤잖아. 질문 안에 있는 단어들을 다시 실력 있게 뱉어냈습니다.
they live in just house, not apartment.
조금 긴장이 되면은 너무 rushing을 합니다. 너무너무 빨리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더 틀릴 수밖에 없거든요. 조금 더 천천히 해도 됩니다. They lived in a house, not an apartment because blah blah blah. Apartments were rare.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하우스가 normal이다 이렇게 생각했거든. 근데 이제 그것 때문에 되게 불편했어. 왜냐면은 잔디도 잘라야 되고 관리가 house maintenance was just crazy 뭐 등등. 여러분 혹시 하우스 살아봤나요? 저 캐나다는 대부분 거의 하우스에 살아가지고 겁나 annoying 합니다, 여러분. 눈이 올 때는 눈을 치워야 되고 여름일 때는 잔디 물도 줘야 되고 잘라야 되고 꽃들도 심어야 되고 막 오메 얼마나 귀찮은지 아십니까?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 contrast 되게 보이죠? 간단히 보여줄게요. 특히 I hate you set 14, time based and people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항상 adjective 이 contrast를 두 번 보여줘라. 확실히 여러분들이 능력 있게 보일 겁니다. People의 feeling을 말할 땐 they feel convenient 이런 식으로. 아, 너무 좋은 질문입니다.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They felt, they thought that it was convenient to blah blah blah. 이런 식으로 하면은 조금 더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past로 해야 되니까 feel보다는 felt로 하는 게 더 좋죠. 아니면 thought or realized. 상황마다 약간 다르지만 I don't know if I should talk about the real estate market or about changes in the residential environment. It is your choice. You could talk about environmental changes. You could talk about the real estate market. 어쨌든 그 한 중요한 포인트가 있으면은 상관없어요. 뭔가 요즘에는 집들이 더 작아졌다. real estate 얘기하고 싶으면 집들이 더 비싸졌다. Floor이 너무 얇아졌다. 그러니까 위층 사람 다 들린다. 최악이다. What if I barely know about the question? 만약에 질문에 대해서 나는 아예 모른다. 자신감이 없어. 대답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머리가 하얘져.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You just skip the question.
선생님, 아무 말 하지 말고 그냥 skip하라고요? 네. 아, 진짜요? 네. 아니, 진짜. 답답하네, 학생아. Skip. Please skip the darn question. Say nothing. 네이버에 검색하면은 전략들이 있어요. I don't really know too much about this topic. 그런 건 이제 외운 티가 얼마나 나는지 여러분 혹시 아시나요? You smell like a script. 그냥 아무 말 안 하고 5초 정도 기다리면은 skip 버튼이 나타납니다. Just skip the question. 그리고 5개까지 skip할 수 있으니까 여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5개나 skip해도 페널티가 없어요. 질문에 대해서 자신감이 없는데 억지로 한 게 그게 점수가 더 내려갈 수 있습니다. Don't worry about it. Just skip it. Honestly, I want to tell you about my family members' relative house siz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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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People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my family입니다. 나입니다. People, Koreans, 아니면 we, us, 뭐 이런 단어들을 더 써야 됩니다. That is much, much better. You know what? People these days, they're looking for smaller homes because it's much cheaper. 이런 느낌. 콤보셋에서도 한국에 대해 묻는 문제 나오는데요. 그때도 사람들 맞습니다. 이게 66의 매력이에요. 콤보셋에도 가끔씩 people에 대해서 나오거든요. 여기서도 people에 대해서 어느 정도 신경 쓰는 게 훨씬 좋습니다. I hope you guys had a great time today. 오늘 뭔가 도움이 많이 됐었으면 좋겠어요. Peace out and bye-bye.